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리빙스톤 Church를 섬기고 있는 예수의 아주 작은 종놈 Samuel Lee 목사 인사드립니다. 근 뭐 며칠 만에 뵙네요. 마지막에 3월 4일인가 했습니다. 오늘이 3월 9일인데 5, 6일 지났습니다. 그간 제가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있어서 그리고 지금 이게 사무엘리의 세계정세 이 17편에 지난번 나갔는데 20분, 20몇 분짜리인데요. 거기에 이제 막판에 다 와서 마무리를 못하고 인사를 못 드리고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뭐 마라나타, 뭐 God bless you 이런 걸 못하고 딱 끊겨져 버렸어요. 예, 그 accident인데, 예, 그걸 마무리 못한 거에 대해서 아마 의아하셨을 분 계실 겁니다. 몇 분 안 되는데 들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사과드리고요. 그 17번 연결되는 이제 오늘 이제 18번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7번 마지막 반에 뭡니까? 공화당, 트럼프당이죠. 트럼프당. 여당이죠, 여당. Bad deal보다는 오히려 no deal이 낫다 그러는데, 제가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no deal도 아니고 bad deal도 아닌 small deal이었어요. Small deal. 왜냐면 또 제가 말씀을 또 드립니다만은 합의서에 시진핑이나 문재인이나 아베나 누굽니까? 저기 러시아까지 빼놓고는 빅 딜이 갈 수가 없습니다. 예, 그건 상식입니다. 상식. 동북아시아가 다 러시아까지 포함되는데 그네들이 조그만 나라도 아니고 미국이 자기가 뭔다고 아니라 뭐라고 이렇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3차, 4차 포문을 열어놔라. 3차, 4차를 오기를 위한 하노이 summit는 두 사람이 3, 4자, 4, 5자 가을을 위한 포문을 열어놔라고 하는 하나의 이 small deal이었어요. 그리고 트럼프는 나름대로 small deal을 가지고 갔어요. 미국의 워싱턴에 김정은에게 핵 개발을, 핵 테스트를, 시험 발사를 안 하겠다는 것을 확정을 받았습니다. 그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거짓말이 아니라는 건 두 가지가 뭐냐면, 그건 그렇게 큰 건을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바로 탄핵 들어갑니다. 예. 민주당이 가만히 있겠어요? 두 번째, 네, 그게 사실인 것이 뭐냐면 이 핵실험이나 핵개발을 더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미국, 영국, 그다음에 중국, 예, 러시아, 예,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까지, 프랑스까지, 예, 6개국인가요? 6, 7개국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3차 세계대전 일으키는데 아주 that's enough입니다. No problem입니다. 충분하니까 핵은 더 이상 만들 필요 없고, 항상 main point가 뭐냐면, main point가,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아무리 트럼프하고 이 김정은하고 떠버리고 막 해도요, 뭐 테이블이 broken 됐다, 뭐 어쨌다, 이건 다 그건 수순이고 다 이건 쇼하는 거고요. 남한과 북한이 통일이 돼야 됩니다. 아시아 통일을 위해서는. 그래야 또 제가 말씀드리지만 유럽이 하나가 됐고요. 100%는 아니지만 이제 다시 영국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아시아가 하나가 되고, 그 다음에 북미 연합국가, North Union America, 카나다, 미국, 멕시코. 카나다, 미국은 이미 국경이 없어졌어요. 예. 영주권 없어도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아이디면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다음에 아프리카 district. 여기가 이제 네 개 district인데, 오세아니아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저쪽으로 포함돼 가지고 되는 거고, 그 올림픽은 서클이 5개인데 그건 오세아니아 그 district을 생각해서 그런 거고요. 이 네 개만 보시면 돼요. 그것이 나중에 big circle, one big circle, new world, one government가 된다 그거죠. 예. 그래서 그것이 항상 목적입니다. 아시아 통합이 빨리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 Antichrist가 좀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20대 후반인지 30대 초반인지 10대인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아마 태어나서 지금 살고 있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 그래서 빨리 자기 무대를 뛰고 싶어서 안달이 났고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있고 여러 다국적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이에요. 똑똑하고 카리스마적이고 똑똑하고 돈이 있고, 예, 예. 이런 이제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나오는 그런 젊은 아이가 나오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big frame 봅시다. Big picture를 봅시다. 큰 그림을 보셔야 돼요. 그냥 똥 싸고 지나간 건 그냥 치우기 바쁘고 그냥 뭘 먹었나 하고 그렇게 마시고 큰 그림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성경은 이 항상 제가 이 역설적인지 모르겠으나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만 사탄의 입장에서 봐야 돼요. 물론 하나님 입장 포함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 세상 임금이 마귀니까 사탄이니까. 그러면 지금 하나님이 하도록 내버려 두세요 지금. 왜 그렇게 해야 예수가 오시잖아요.
베리칩 시대 짐승이 정부가 와야지 예수가 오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놔두는 겁니다. 예. <laughs> 이제 이해가 됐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아, 이거 성경을 하나님 입장, 하나님 입장 다 포함되는 거예요. 큰 그림을 다 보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림이 지금 베리칩을 받기 위해서, 칩을 하기 위해서 이제 통합시켜야 되고, 경제 무너져야 되고, 종교가 하나가 돼야 되고, 정치는 하나가 돼야 되고, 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큰 그림을 보시고 여러분 생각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또 이 미국 언론들은 트럼프 2차 회담에 대해서 좀 이 제목이 후편이죠. 하노이 회담 직후에 대한 이제 뭐 분석이라 그럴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진행 상황이라 그럴까, 이제 예, 그저 한 6일 동안 5일 동안 못했기 때문에 그 밀린 걸 지금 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걸 했다면, 며칠 전에 했다면 지금 다른 건 지금 했을 것 같아요. 귀신의 더러운 귀신 이제 몇 번까지 나갔습니까? 네, 그것도 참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러면 불편한 진실, 크리스마스하고 사도신경 하면 안 되고, 또 축도하면 안 되고, 그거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언론들은 이 트럼프 2차 회담을 비아냥거리고 있어요. 어떻게 비아냥거리면 Master of Summit. 이 정은이가 아주 정상회담의 달인이야, 달인. 마스터. 사범이야, 사범. 마스터라잖아요, 사범. 예, 달인이다. 아, 어떻게 하냐면 Kim's journey from a little rocket man to we were in love. 예, Kim's journey from little rocket. 김이 끌고 온 내용을 보면은 Little Rocket Man, 이 트럼프가 말하는, 예, 그 점 한번 이거 제가 이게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 이거 쭉 됐습니다. 정상회담의 달인 Master of Summit, Kim's Journey from Rocket Man, Little 이 빠졌어요. Little 그 from 다음에 있는데 Little Rocket Man to We Were in Love. 이게 이제 제목이 뭐냐면 이 정상회담의 마스터다, 이게 달인이다. 지금 김정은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Kim's journey, 김이 이제 리드해온 것이 있는데, 쭉 끌고 온 것이 있는데 어디서부터? From A to B가 있어요. From A to B 숙어인데 A가 뭐냐면 Little Rocket Man이고 B가 뭐냐면 We are in love예요. 그래서 A로부터 B까지란 뜻을 from A to B라 그러는데 from A to B 그러면 A에서 B까지라는 뜻이 이게 숙어에 있는데 Little Rocket Man, 이 트럼프가 전에는 Little Rocket Man이라 그랬거든요. 핵실험을 자꾸 하고 그러니까 <laughs> 거기에서 이제 트럼프 직접 말하는 거는 아니지만 관계가 좋다 좋다 그러니까 이제 여론에서 말하기를 우리는 사랑에 빠졌다. We라는 것은 트럼프하고 정은이를 말합니다. 예, 이렇게 쭉 끌고 오는 거 있을 만큼 정은이는 이 회담의 달인이다라고 이렇게 띄워줬어요. 왜 띄워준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달인도 아닌데 뭐 그렇죠. 그렇게 해서 트럼프를 반대하는 여론이니까 그렇게 이 정은이를 띄워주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정은이를 띄워줌으로써 트럼프가 추락되니까 그걸 노린 것 같아요. 예. 또 하나 이제 하나 보면요. 또 이게 있어요. 예. 이제 트럼프를 죽이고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미국의 트럼프를 반대하는 여론이 이렇게 얘기해요. North Korea dictator, 독재자죠. Arrives, 도착한다. In 하노이, 하노이 도착했습니다. Arrive in. 그다음에 한 도착했습니다. 뭘 가지고 도착했냐면 with leverage enhanced and nuclear program intact. 북한 독재자는 더 향상된 지렛대가 이제 레버리지죠. 가지고 핵은 그대로 둔 채, 예, nuclear program intact 둔 채 하노이에 도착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헤어지고 소위 말하는 볼턴이 yellow envelope를 탁 던지면서 이거 증거가 있다라고 트럼프가 토스를 하니까 볼턴이 넘겨준 노란 봉투를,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broken table이 된 것을 대해서 그 후에 얘기하는 거예요. I would be very disappointed if that were happening, Trump told report at the White House on Wednesday. It's a very early report. We are the ones who put it out. But I would be very, very disappointed in Chairman Kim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동창리에 또 다른 핵시설이 있다면 그것을 싹 숨기고 요번에 하노이 회담에 들어와서 모른 척하고 했다면 참 실망이 크다. 실망이 크다. 좀 그 친구가 이 체험이 나에게 정말 정말 대단히 실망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예, 이런 모든 것들이 두 사람이 빅딜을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노이 summit가 소위 말하는 broken 된 것이 깨진 것에 대한 excuse, 변명을 하기 위한 하나의 명분이다. 그렇지 않고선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 김정은이가 확실하게 화통하게 생긴 건 화통하게 생겼는데 <laughs> 숨기고, 물론 우리가 제 3자 입장에 보면은 이란 짝 나지 않기 위해서 김정은이도 뭐 짱구 아닌 이상 다 그냥 속내 보이겠어요? 믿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또 김정은이가 순진한 마음에 하고 싶다 그래도 한번 이번에 해보니까 덩물에 뭐 위원장 덕물에 안 합니다. 이란 짝을 보십시오. 이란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이러면서 예, 또 리비아도 봐야 됩니다. 이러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이제 안 되거든. 예. 정은이는 문재인을 만나야 되고 시진핑을 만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트럼프는 아베를 만나야 되고 또 이렇게 쿵쿵 딱딱하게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사이드로는 또 미군 철수를 좀 빼고 돈 아낀다 그러면서 빼면서 아베 네가 들어가라 그러면서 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골치 아프겠어요. 이 전부를 컨트롤하는 그 New World Order는 얼마나 탁상에 앉아가지고 키신저 같은 사람 아직도 살아있죠, 그 사람. 예, 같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여러 각도로 안테나 세우고 좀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수순입니다. 그러니까 곧 3월 말이나 4월에 문재인하고 이제 김정은이하고 만나고 또 그 후든 그 직전 직후든 간에 시진핑이 만나고 해서 그럼 4자로 모이자 이렇게 예, 수순대로 갑니다. 나중에는 끝판에는 6자까지 가고 일본, 러시아까지 끼고 소련까지 같이 합류하는 거죠. 그래야 아시아 통합이 되죠.
예, 이제 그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청와대 관계자는 또, 뭡니까? 자기네들이 그 가오다스를 잡기 위해서, 이제 이 하노이 summit가 이렇게 된 거 보면 결국은 이제 이 북미로 해결 못 되니까 우리 문재인 정부가 아무래도 좀 끼어야 되겠다. 중재 역할을 또 해야 되겠다. 절실히 느낀다라고 이제 역할이 크다. 조만간 만나야 되겠다. 3.1절 지나고 만나야 되겠다. 3절 지났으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3.1절에 대한 것도 제가 말씀드렸죠. 문재인이 쓰는 용어들. 지난 3.1절에 이 문재인이 그 3.1절 그 뭡니까? 메시지에서 친일 잔재를 이제 청산하는 차원에서 너무 오래 미루던 숙제다. 신한반도 체제를 이뤄 나가야 된다. 신한반도가 뭐냐? 신한반도. 예. 과거의 한반도가 아니고 빨갱이 시절, 보수파 시절, 이 좌파 우파 시절을 벗어나서 신한반도. 신한반도가 뭐냐면 지금 이 one country로 가고 있는데 one government로 one global country로 가고 있는 거기에 행보에 맞춰서 새로운 new conception으로 가야 된다. 친일파 아니면 반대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좌파 우파 이게 좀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고, 쌍칠년 쌍팔년도 따질 때가 아니라 신한반도의 one big country로 global mind를 가지고 가자 해서 이제 과거에 일본과의 관계도 이렇게 청산하고 서로 이해할 건 이해하고 사과도 하고 사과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좋게 좋게 풀어나가자. 예. 그리고 뭐 알고 보면 이 3.1 운동, 3.1 운동의 정신은 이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인류의 공생과 평화의 밑거름이 되는, 그러니까 전 세계 인류의 공생과 평화의 밑거름. 이건 문재인이 말하는 겁니다. 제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고, 전 세계 인류의 공생, 함께 살아가는 공생과 평화의 밑거름이, 그러니까 남북한이 통일이 돼서, 남북한 통일이 돼서 아시아 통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다. 아시아 통일되기 위해서는 남북한이 통일이 먼저 돼야 된다, 밑거름이 돼야 된다는 얘기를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 다음에 한반도의 통일은 동남, 동북, 유라시아까지 넘어서서 세계 평화의 초석이 된다. 그러니까 아시아 integration, Asian integration으로 가야 된다. 제가 무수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결말에 뭐라 그러냐면 한반도 평화로 아시아 번영으로 나가자. 이런 정도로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그 다음에 2019년도에 뭡니까? 아시아 서밋, 한국 아시아 서밋를 개최 예정입니다. 사람 중심의 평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자. 그래서 아시아 국가들이 모여서 아시아의 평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자고 이제 2019년도에 금년에 이제 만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끝말에 뭐런 얘기를 했냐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일본하고도 우리는 의논할 것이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왜냐하면 신한반도 conception이니까. 예, 일본하고도 의논할 것이다. 그러니까 친일파, 반일파 그런 거 하지 말자. 이제 더 이상. 예? 예, 그래 좌파와 간첩 뭐 또 뭐 무슨 말이 있어요? 예, 그런 거 이제 그만 얘기하자. 주사파 이런 거, 그만 양파, 주사파 뭐 이런 거 그만 얘기하자. 이제 그거죠. <laughs> 과거 역사는 접고 미래의 공생을 위해서 예, 한국과 일본이 함께 손잡고 서로 위로하고 거울 삼아서 손잡을 때 우리는 함께 살아야 할 것이다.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Global people, global mind, global concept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글로벌 가기 전 아시아가 통합돼, 아시아가 통합되기 전에는 남북이 통합된다. 이야. 한반도 위치가 그런 위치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은 김정은이가 말하기를 훌륭한 관계는 훌륭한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다 하고 일맥상통한 메시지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나가는 걸 이제 세계 정세가 흐름이 그렇고, 저 글로벌, New World Order의 이 사람들은, 브레인들은 벌써 몇 발자국 앞서가는데, 이 한국 이 동네 뒷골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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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음도 안 나오네. 동네 그 시골 뒷골목 양아치들 같은 그 이들은 말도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대에 맞지 않은 소리 하는 것이 뭐냐면, 예? 우리도 핵 개발을 좀 <laughs> 하자. 예. 홍준표도 그렇고 오세훈도 그렇고 뭐 한마디씩 해야 되니까, 뭔가 특이한 걸 해야 되니까, 생각해낸다는 것이, 그러니까 문재인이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좀 웃기는 거죠. 오세훈 네가, 홍준표 네가 대통령 돼봐라. 그런 세대가는 바로 그냥 지도 새도 모르게 죽는다. 그러니까 콧방 끼고 있는 거예요. 그 문재인 얼굴 보세요. 3.1절 그 메시지 할 때도 그렇고 가끔 TV에 그 뉴스 나온 거 보면은 덤덤하잖아요. 처음에는 좀 이렇게 hesitate, 주저하고 그랬더니 이제는 이제 다 그렇게 나가니까 각 나라의 대통령들이 다 글로벌 위해서 global people을 위해서 policy를 정책을 세우니까 이제는 한국 국민이 아니라 세계 사람들입니다. 세계 사람들. 인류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고 우리도 핵 개발을 해야 될 때가 왔다. 예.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북한 조그만 코딱지만한 나라가 통돼지 같은 놈이 이게 트럼프가 이게 벌벌 끼는 것은 핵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도 핵을 만들어야 된다. 70년대에 박정희를 통해서 만들려다가 암살당했는데 박정희도 그래서 암살당한 거고, New World Order에 까불다가 암살당한 거고 다 그런 겁니다. 예. 뭐 김재규가 그랬다 그러는데 그건 이제 시나리오가 짠 거지. 예. 아시는 분 다 아시니까 얘기하는 소리예요. 존 F 케네디가 암살당했지. 에이브라함 링컨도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하다가 그냥 죽은 거 아니에요. Of the people 좋아하고 앉아있네. Of the elite다. By the elite고 for the elite다. 어디 까불고 있어요. 그래서 죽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나 이제 시나리오는 이렇게 짠 거지, 전부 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결정 그런 그 말도 되는 소리를 시대에 맞지 않는, 소위 말하는 시대 old fashion 가지고 들이대는 그런 말들을 믿지 마시고, 또 이 유튜브에 지금 이게 이 하노이 summit가 소위 말하는 깨진 것에 대해서 깨진 게 절대 아니라 그랬어요. 제가 또 한 번 얘기합니다. 그래서 small deal은 있었어요. Small deal이 뭐냐면 일단 비핵 핵탄은 안 한다는 확인 사살을 지들끼리 먼저 자기네끼리는 자기네끼리가 누구냐? 트럼프하고 그 김정은이 말하는 겁니다. 다 이렇게 했어요. 위에서 내려오니까. 안 그러면 죽을 일이 있습니까? 제가 만약에 트럼프라도, 제가 김정은이라도, 제가 문재인이라도 그렇게 합니다. 대세가 그렇게 흘러가는데 나라고 뭐 이렇게 껐덕댈 일이 뭐가 있어요. 그건 죽으려고 환장했나? 간이 배 밖으로 나오면 그렇게 하고, 지금 뭐 한민족 뭐 반만년 역사 이런 거 없어요. 지금 다 짬뽕입니다. 자, 지금 점점 정말 우리 단일 한민족 피가 어디 있어요 지금? 많이 섞였잖아요. 하와이는 최소한 6, 7개야.
아, 최소한이 아니고 맥시멈이. 최소한이 서너 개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글로벌 마인드로 가셔야 돼. 큰 그림을 보셔야 돼. 주사파 이제 그만합시다. 주사파에 떠들고 개인 방송하는 것들, 태극기 아줌마 아저씨들 마음 동해가지고 용돈 뜯어먹는 것들 그거 조심하시라고요. 동물애들 <laughs> 다 그거 뻥인 줄 아시죠? 뻥이네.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 아, 제발 좀 큰 그림을 보셔야 돼. 예, 그리고 이 성경을 모르니까 더 그렇지만 또 성경 있는 성경을 안다고 하는 목사들도 모르니까 또 알아도 말 못하고, 몰라도 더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힘도 없고 백 없는 이 하와이 촌놈이 진리를 발견한 것 가운데서 이렇게 유튜브를 이렇게 아실 분은 아셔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가 있는 자는 들을 자가 아니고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뭐 요즘에 또 보니까 아, 그 다 쇼하는 겁니다. 어쨌든 내가 어제 그저께도 누구 만나서 얘기들 하고 그랬는데요. 아, 요즘은 그 저 뭐야 그 연변 말고 그 풍산인가 뭐 어디야 동창리인가? 아, 동창리. 동창리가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또 새로운 시설 뭐 트럭이 왔다 갔다 하고 들락날락 물건 실어 날리고 다 이거 쇼하는 거예요, 쇼. 트럼프하고 김정은이는 알고 있어 매라. 트럼프는 신경 I don't care입니다. 왜? 알고 짜고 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사람들은, 글로벌 사람들은 70억이라는 사람들은 어머머 어머머 저머머 저머머 그러고 있지. 어, 아, 이 하고 있지. 예, 예. 그렇게 쇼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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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나간다라는 뜻을 말하는 거예요. 절대로 <coughs> 까불면 참수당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하겠어요? 마약 먹지 않는 이상, 마약을 먹지 않는 이상 그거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월드는 그래? 또 다른 돈 세우면 되는 겁니다. 아, 다른 그 김정일이 동생 누구죠? 김평일인가? 그러면 사오면 되고, 뭐 많죠. 거기도 이인자 뭐 이영호라든지 뭐 김영철이라든지 뭐 김여정이라든지 뭐 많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다 여러분 큰 그림에서 보시기를 진짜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 North Korea's 동창리 rebuilding.
Commences on launch pad and engine test stand. Launch pad 및 엔진 테스트를 재구성하는 것을 포착이 되었다. Commences 포착이 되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암만 그래도 폼 잡는 거 그냥 이게 이 쇼맨십 하는 겁니다. 아, 그래 자기도 가오다시 잡죠. 김정은이도 트럼프는 그래 그 진짜 그 움직인 거라면 난 진짜 실망한다 뭐 이렇게 한마디 하고 그러나 이제 3자 4자 또 곧 정은이하고 문재인을 만나고 시진핑 만나고 이게 3차 회담할 때는 3자로 갈지 4자로 갈지는 I don't know. 근데 finally 6자까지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 좀 제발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고 좀 이게 엉터리 개인 방송하는 것들 동하지 마시고 성경에 아직 때가 안 됐어요. 유프라테스 강이 아직 안 말랐어요. 이 전쟁 나면 제3차 세계는 아마겟돈으로 간다고 한 수십억 번 내가 말씀을 드렸어. 그리고 3차 세계대전은 이스라엘 때문에 중동이 일어나지 아시아 그 코딱지 많은 나라 때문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라나타. God bless you. Bye.